오늘도 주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히 차고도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며칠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정말 많이 이제 새벽부터 우리라는 찬송가의 가사처럼 정말 많이 수고하시고 헌신해 주신 덕분에 우리 영광교회가 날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피곤하시고 또 지치신 상태이지만 이사야의 말씀처럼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말씀처럼 오늘 받은 은혜를 통하여 새 힘을 얻으시고 다시 놀랍게 회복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해 봅시다. 은혜 많이 받고 갑시다. 우리가 한 번 더 손도 잡아주시고 그렇게 인사해 볼까요? 힘냅시다. 힘을 냅시다. 힘냅시다. 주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가득히 차고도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에 그 일이 참 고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성도님께서는 만 걸음을 하루에 걸으셨다고 했는데 저는 보니까 하루에 만 팔천 보를 이렇게 걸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살이 빠졌을까요? 안 빠졌습니다. 네, 오히려 쪘습니다. 이 킬로그램가 더 쪘, 쪘던 그런 걸 봤습니다. 아무튼 이게 고되게 운동을 하면 더 많이 안 먹었거든요. 성도님들도 보시다시피. 근데 살이 쪘네요. 아무튼 이번에 다이어트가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다이어트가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이 주 만에 거의 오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는데요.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비결을 알려드릴까요? 궁금하시죠? 네, 안 먹으면 됩니다. 네, 뭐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더니 서울대 갔습니다 라는 그런 말처럼 뻔한 소리지만 이게 맞습니다. 뭐 녹차 추출물을 먹으면 살이 빠진다, 야채 위주의 식사를 하면 살이 빠진다, 부분적으로 맞는 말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안 먹어야 살이 빠집니다. 근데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생긴 문제가 있어요. 아, 무엇일까요? 몸이 늘 절전 모드입니다. 몸에 늘 힘이 없어요. 그리고 몸이 아파요. 사람이 약간 좀 예민해지고 웃음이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의 여유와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 탄수화물에서 오는 줄 믿습니다. 탄수화물과 당에서 오는 거예요. 이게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어야 좀 얼굴도 피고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제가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습니다. 아, 무엇일까요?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이제 곧 삼십 대를 바라볼 나이가 되다 보니까 이제 앉았다 일어날 때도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사무실, 사무실에 저 보시는 분들은 아마 보실 텐데 제가 일어날 때마다 탄식을 이렇게 외치면서 일어나거든요. 게다가 다이어트까지 하잖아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일어나는데 우리 나이 드신 권사님들은 어떨까? 참 한편으로 공감이 돼요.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지금 성도님들의 상황이 어떠십니까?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라면서 탄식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인생 속에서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탄식하게 되는 순간, 더 나아가서 진짜 내가 죽을 것 같다 라는 순간이 있다면 언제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죠. 가정의 어려움, 직장의 어려움, 또 예기치 못한 고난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 또한 갑작스러운 질병이 찾아왔을 때, 예, 제가 예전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거기 병원은 엠알아이 찍는 게 공짜입니다. 그래서 심심해서 어깨 아프다고 뻥치고 어깨를 한번 엠알아이를 찍어본 적이 있는데 어깨에 이만한 종양이 있는 거예요. 어깨뼈에. 그러니까 어깨뼈가 이제 계란 껍질만큼 이렇게 남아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때 아, 저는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대로 죽는가 했는데 잘 살아있어, 잘 살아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어떤 예기치 못한 질병에 닥칠 때, 우리는 여러 삶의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때 정말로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빠질 때가 있죠. 오늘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시편의 기자는 지금 고난 속에 있습니다. 환난과 슬픔 속에 있습니다. 그 고통이 어느 정도냐 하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른다. 즉 죽음의 줄이 나를 두른 거, 묶고 있는 것 같은 상황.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른다. 즉 죽은 자들이 가는 장소인 스올, 죽음의 고통이 내게 이르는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인생에 살아보다면 정말 문자 그대로 죽을 것 같은 상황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육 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한 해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에게 정말 죽을 것 같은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때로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른다 하더라도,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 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늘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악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것을 그냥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결코 고통 가운데 버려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죠. 주의 거룩한 자들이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하게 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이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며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기에 때로는 죽을 것 같은 순간에서 어떻게 합니까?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죽을 것 같은 순간, 시험과 환난과 고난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어떻죠? 우리가 시험과 환난과 고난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세상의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해보고 모든 방법이 다 막힐 때야 그제서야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시험, 환난, 고난이 다가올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여호와께서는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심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 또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사 우리를 그 죽음과도 같은 고통에서 건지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허공에 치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이 어떨 때는 기적적으로 빠르게 응답하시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원함과는 다르게 기도의 응답이 지연되는 것, 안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안 들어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응답하시지 않은 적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 기도의 응답을 받은 수가 많은지 아니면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은 수가 많은지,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어쩌면 하나님께 구하지 않았기 때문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구하지 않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일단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그 확신을 갖고 하나님께 나와야 하죠.
이엠 바운즈의 기도의 심장이란 책에서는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향해 출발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해야 한다. 그분 앞에 간청을 올리기 전에 그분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시라는 진리에 대한 동의가 있어야 한다. 이것이 기도에 임하는 첫 걸음이다. 또한 응답 기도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할 때 다음 네 가지 사실을 명심하자. 첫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둘째, 그것에 대해 깊이 생각하시며, 셋째, 그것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넷째, 그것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다. 구원하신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해를 돌아봤습니다. 올해 한 해를 돌아봤을 때 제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은 것보다 응답하신 것이 더욱 많았습니다. 정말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 순간순간 베풀어 주신 은혜가 정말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응답되지 않은 기도보다 정말 하나님께 나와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했더니 극적으로 응답된 기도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심을 믿기에, 아직 응답되지 않은 기도 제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있을 것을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는 상황, 정말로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으십니까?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죽음과도 같은 고통 속에서 건져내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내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 성도님들의 상황, 본문의 고백처럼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쩌면 지금 진지하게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제가 애지간하면 잘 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울보는 아닙니다만 두 사가 있어요. 저를 울리는 두 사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사, 사역 때문에 많이 참 울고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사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사, 사랑이요? 남자는 사랑 때문에 울지 않습니다. <laughs> 남자는 사랑 때문에 울지 않습니다. 사기입니다. 사기. 작년에 중고거래했다가 사기를 당해서 눈물을 그 쏟았던 그런 기억이 <laughs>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네. 사역을 하다 보니까 참으로 울 일이 많아요. 참으로 사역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지역의 아이들은 줄어들고 사역 현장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여느 때처럼 낙심하고 좌절하면서 좌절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던 차 안에서 마커스의 그 사랑으로라는 찬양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디선가 원희야! 하는 강력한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차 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평화가 제 마음속에 찾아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의 눈물을 닦아주심을 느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께서도 이러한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본당에 앉아서 그저 펑펑 울었더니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눈물 닦아주시는 그런 경험. 찬양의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죠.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 남몰래 숨죽여 우는 우리의 그 신음을 결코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심지어 하나님, 저 죽여주시옵소서 라는 그런 탄식마저도 기도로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완전히 번아웃돼서 절망하고 있던 엘리야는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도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나는 죽여주시옵소서. 나 죽여달라고요 라고 소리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렇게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엘리야를 천사를 통해 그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리고 떡과 물을 보내사 위로하시고 힘주시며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죽을 것 같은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나와 펑펑 우십시오. 하나님께 나와 펑펑 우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그 작은 신음소리, 원망과 불평마저도 기도소리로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회복시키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이번에 강도사 인허를 받으면서 또 내년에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늘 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내가 목사? 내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과연 이렇게 부족하고 능력 없고 연약하고 죄 많고 허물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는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맞나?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참으로 많고 사실 아직까지도 그 생각은 떠나지 않습니다. 물론 관둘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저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기쁘고 즐겁습니다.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초대 선교사님 중에 한 선교사님이 고백하셨던 것처럼 천 번에 다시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전도사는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무엇이 걸리냐 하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의 부족함, 능력 없음, 죄 많음으로 인해 과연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맞나, 혹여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걱정이 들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또 성도님들 앞에서 부끄러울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보내던 어느 날 한 찬양 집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심란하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그때 그 찬양의 가사가 마음속에 훅 와닿은 거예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그 찬양을 하는데 눈물이 그렇게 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제가 맡은 아이들의 얼굴에 쑥쑥쑥쑥 지나가요. 아, 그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구나. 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이 복음을 전하는 자리로 부르셨구나 깨닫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말씀으로 붙잡아 주셨는데요. 로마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런 자격 없고 부족하고 죄 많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버리신 그 놀라운 사랑, 이 부족한 나를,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인해 다시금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여러 세상의 시험과 유혹, 때로는 저처럼 우리의 부족함, 죄악으로 인해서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때로는 말씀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며 우리가 죄악의 시험과 유혹에 빠질 때면 피할 길을 내주사 우리로 하여금 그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며 때를 따라 도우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의 말씀이죠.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죽음과도 같은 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셨는지요. 눈물이 폭포가 되어 흐르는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셨는지요. 수많은 시험과 유혹에서 넘어지는 바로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셨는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기쁨으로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을 것 같은 수많은 순간 속에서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눈물 닦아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믿는다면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능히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한 찬송가의 가사죠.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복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능히 어떤 시험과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낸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우리의 탄식, 아까 뭐라 그랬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가 아니고 무엇으로 바뀝니까? 주께 있다, 주께 있다. 모든 것이 주께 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며 눈물 닦아주시고 우리를 죽음과 같은 상황에서 건져내 주시는 그 믿음이 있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앞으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어떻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까? 주께 있다. 주께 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정말로 죽을 것 같은 상황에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우시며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가득히 차고도 넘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라는 고백이 주께 있다, 주께 있다 라는 고백으로 바뀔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몸도 맘도 연약하나 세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자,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해볼까요? 주님 다시 뵈올 날이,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 나를 위해 예비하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 우리 이 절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해 볼까요? 몸도 맘도 연약하나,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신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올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속에서 죽음과도 같은 현실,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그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의 발에 넘어짐에서 일으켜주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